자, 모든 항이 양수, 양의 실수인 이제 수열 AN이 있는데 A1이 K고 좀 복잡한 얘들아. AN, AN 플러스 1 더하기 AN 플러스 1 요 녀석이 얘들아 이제 K의 AN의 제곱에 AN 요렇게 지금 나와 있게 되는데 나는 이제 이것도 좀 복잡한 점화식인데 너희가 좀 보였으면 좋겠는 게 좌변을 AN 플러스 1로 묶어주면 AN 더하기, 아이고, AN 더하기 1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고 우변도 너희가 얘들아 K 곱하기 AN 이렇게 묶어주게 되면 AN 플러스 1인데 자, 모든 항이 양수인데 1까지 더해져 있으니까 밑줄 칠 애들은 양수겠지. 그래서 약분을 해버리게 되면 A의 n 플러스 1이 K 곱하기 AN이다. 그러면 초항도 K고 자, 공비도 얘들아 몇이라고 준 거야? K라고 준 거. 이걸 보고 등비인 걸 못 알아듣진 않았을 것 같아. 그렇게 너희가 1-R분의 초항이 얘들아 5가 지금 될 것입니다. 이렇게 푸는 거를 원해서 한번 해준 거긴 한데 이게 나는 이제 어떤 생각도 좀 드냐 하면은 지금 그 수열의 얘들아 비중이 수원이든 미적이든 그 수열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올라간단 말이야. 얘들아, 형광펜 친 점화식은 우리가 배운 점화식이 아니야. 그럴 땐 우리가 얘들아 복잡하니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n 자리에 1, 2, 3, 4 넣어서 노가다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는 거 맞아. 그러니까 나는 너희가 얘들아 만약에 이걸 안 보일 때도 대비를 해가지고 자, 1 넣어봐. 형광펜에 1 넣어주면 A1에다가 A2 더하기 A2가 A1은 K니까 K3승 더하기 K의 제곱이 돼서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K 플러스 1에 A2가 이거 K제곱 묶어주면 K 플러스 1이니까 진짜로 얘들아 이거 A2가 여기 2가 여기 써있는 거다. 진짜로 A2가 몇 나오게 돼 얘들아? K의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 맞아? 의심 가면 N에다가 2도 한번 넣을 수가 있는 것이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들아? 그래서 일단 공비가 K인 등비수열 나오는 걸 조금 깔끔하게 찾아주기도 하고 노가다도 소소하게 한번 좀 해봐야 되라. 이거는 그렇게 좀 넘어갈게.